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은 리플 종목 들고 왔는데 흔히들 리또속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리플에 또 속냐 라는 줄임말로서 리플과 에스이씨의 법정 싸움이 이 년 가까이 지속되고 있는데 소송이 시작되고 계속해서 일 주, 이 주 연장으로 현재까지 오게 되었죠. 리플은 지금 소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네이버에 리플만 검색해도 이런 뉴스 기사들 많이 보실 겁니다. 리플 소송 해결되면 폭등한다. 암호화폐 약세장 벗어나기 위해 리플 소송이 해결돼야 된다. 이런 리플 소송의 결과에 관한 뉴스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꾸준히 나왔던 뉴스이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도 리플 소송 끝나면 폭등한다 와 같은 기사들이 거의 주마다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리플의 소송이 과연 올해 안에 끝날지, 에스이씨는 또 어떤 이유로 소송 연기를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네요. 일전에도 언급을 드렸던 코로나 종식, 세계 경기 침체 완화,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등 세계적인 이슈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중요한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끝난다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흐름을 탄다는 것도 조금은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거시경제라고 생각이 되고 암호화폐 시장이 테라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사태, 위믹스 상장 폐지 등을 제외한다면 지금 가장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이슈는 위에 언급한 세 가지 악재 때문입니다. 대상승장이 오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대상승장은 내년 일 분기 또는 상반기에 찾아올 것이고 리플 소송이 해결되는 시점이 아니라 여러가지 악재가 해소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는 테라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사태, 위믹스 상장 폐지 등의 이슈도 많이 발생했지만 대상승장이 있기 전에는 항상 암호화폐 시장에 악재가 존재했습니다. 리플의 가격이 오르는 것에 소송도 당연히 관련이 있겠지만 이더리움 이 점 영 머지 업그레이드와 같이 하나의 이슈로는 높은 상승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는 하루하루 펌핑이 나오는 코인을 잡아서 대상승장을 대비해 투자금을 불리는 방법과 확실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호재들을 보유한 도지코인과 같은 코인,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종목 분석과 실시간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